이 영화에서 이제 빼놓을 수 없는 넘버가 제목에도 녹아있는 For Good 아니겠습니까? 원작 뮤지컬의 대표적인 음악 넘버이고 또 이번 영화의 부제이기도 한데 설명을 좀 해주신다면 어떤 곡이죠?
맞아요. 제가 아까 가장 인상 깊은 넘버가 No Good Deed라고 말씀드렸잖아요.
네.
사실은 당연히 For Good이죠.
네.
<laughs> 당연히 뮤지컬 덕후들에게 위키드의 2막의 상징적인 넘버는 For Good이 맞습니다.
네, 네, 네. 네, 네, 네.
But I know I'm who I am today because I knew you. Who can say if I've been changed for the better? Because I knew you. Because I knew you. I have been changed for good. And just
가사가.
가사가 너무 너를 통해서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었어라는 걸 말하기도 함과 동시에 너를 통해서 너로 인하여 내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었어. 그리고 우리는 각자 갈 길을 또 서로를 생각하면서 가자.
Because I knew you, I have been changed for good.
결국에는 뮤덕들에게는 이 넘버의 전주만 들어도 땅당당당 하면 이미 세포가 이미 일어나요.
네. <laughs>
세포가 일어나서 눈물샘에게 신호를 보내요. 신경이.
그래서 오늘 뽑은 For Good의 가장 인상 깊은 넘버는?
Deed goes unpunished.
2막에서 상징적인 넘버 저는 당연히 No Good Deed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Resented. No good deed goes unpunished.
<laughs> No Good Deed다? <laughs>